마동 테니스공원 기간제 채용과 관련해 시민 눈높이에서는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운 행정 처리와 절차적 문제점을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올해 6월 30일부로 3년간의 위탁 계약이 종료됨에 따라 익산시는 직영체제로 전환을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6월 12일 마동테니스공원 관리 인력 6명의 채용 공고를 게시했고 지원자 13명 중 2명만 최종 합격했습니다. 이후 나머지 채용은 적격자 없음이라는 사유로 백지화되며 어찌된 일인지 공고도 삭제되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마동 테니스공원뿐만 아니라 중앙체육공원, 배산체육공원을 포함한 3개소 테니스장을 통합한 채용 공고가 7월 10일자로 다시 게시되었습니다. 이어 7월 16일 연장 공고를 거쳐 24일 면접, 25일 오늘 최종 합격자가 발표됩니다. 불과 보름 사이 공고가 올라가고 삭제되기를 반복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담당 부서는 명확하고 책임 있는 설명을 내놓아야 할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민간 위탁 당시 근무했던 종사자가 이번 채용에 응시했지만 적격자 없음으로 탈락했습니다. 수년간 동일 업무를 해온 인력이 부적격이라는 결과를 과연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이번 사례는 계획 부재, 절차 불투명, 책임 회피가 빚어낸 전형적인 행정 실패입니다. 다시는 이런 혼선이 반복되지 않도록 철저한 점검과 개선 방안이 뒤따라야 할 것입니다.